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나서 2장입니다. 요나서 2장 <clears throat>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나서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요나서 2장은 물고기 뱃속에 이제 바다에 던져지고 던져진 후에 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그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한 그런 내용입니다. 3절에 보시면 요나가 이제 물에 던져졌을 때 일단 물에 빠졌겠죠. 그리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됐는데 물에 빠졌을 때 상황이 나옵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또 큰 물이 나를 둘렀다 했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막 물속에 바닷속에 들어가서 그 물속에서 막 빠져들어가는 이런 모습을 좀 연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절을 보면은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렀다 그랬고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바다 풀이 있는 지점까지 내려가서 그 풀에 막 휩싸였던 그런 모습을 묘사하는 거죠. 그 6절에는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다. 산의 뿌리면 거의 바다 밑바닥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다. 그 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묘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고기에게, 큰 물고기에게 먹혀서 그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있기 전까지 요나는 이렇게 깊은 바닷속으로 점점 빠져 들어가면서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그 절망을 느꼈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 본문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7절에 보시면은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이건 즉 거의 다 죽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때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이제 죽음에 직면했을 때 여호와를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또 부르짖었더니, 4절에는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이런 표현들이 쭉 이 시 가운데 계속 나오죠. 이것은 기도했다는 것이거든요. 하나님 찾았다. 그러니까 물속에 빠져서 뭐 거의 죽게 되었을 때, 뭐 자기 힘으로 헤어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때 요나는 하나님을 생각을 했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2절에 보면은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또 6절에 보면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7절에 보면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다 무슨 표현입니까? 응답받았다는 거죠. 응답받았다는 것을 이렇게 아주 감격적으로 여러 가지로 묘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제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나를 삼킨 물고기에게 말씀하셔서 육지에 토해내게 된 거죠. 육지에. 이 요나가 깊은 바다에 빠졌다가 물고기 뱃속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나왔다 하는 것이죠. 이제 오늘 2절을 이제 보시면은 이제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라고 했습니다. 기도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했다는 것인데, 이때 요나가 바닷속에 깊이 빠져 들어가면서 했던 기도는 뭐 무슨 형식을 따라서, 그죠? 어떤 뭐 처음에 하나님을 부르고 내용을 말하고 중보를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뭐 이런 어떤 기도가 아니었겠죠. 이제 물속에 빠져 죽을 지경인데 그때는 뭐 살려달라는 기도밖에 더 있겠습니까? 아주 뭐 절박한 기도, 간절함이 있는 기도였을 겁니다. 근데 요나 선지자는 이렇게 절박한 기도를, 간절한 기도를 왜 하게 되었다라고 했습니까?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게 되었다. 고난으로 말미암아 하게 되었다. 이 고난으로 인해서 이 요나가 이 기도를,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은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누구나 자기 관점에 따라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요나를 볼 때 고난은 나를 간절한 기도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아니냐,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고난이라는 걸 통해 내가 기도를 하게 된다는 거죠.
평안할 때도 우리가 기도하지만 고난이 닥쳐오고 또 어떤 문제를 만나고 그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 중에 기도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내 신앙이 이제 복을 받게 되고 더 탄탄하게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닥쳐왔을 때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끝난 게 아니죠. 절망이 아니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은혜를 향해 가는 것이고 응답을 체험하고 믿음이 더 세워지는 이런 축복을 향해 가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고난이 있을 때 기도하는 것도 믿음이 있어야 하는 거죠. 사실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기본 믿음이 있을 때 기도 응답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 이 믿음이 있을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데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제 교회를 다니고 하는데도 문제가 있는데 삶 속에 기도를 하지 않는 거죠. 겉으로 볼 때는 문제가 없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기도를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문제가 있으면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를 안 하니까 문제 없나 보다. 근데 문제가 없는 게 아니고 믿음이 없는 것이고 영적으로 이제 잠들어 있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삶 속에서 뭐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부터 먼저 찾고 기도부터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하라고 문제를 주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내가 어떤 분은 그럽니다. 나는 문제가 없어서 기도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습니다. 사실 교만한 말이긴 한데 혹시 정말 평안해서 문제가 없어서 내 기도할 게 없다, 그렇다고 기도를 할 게 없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는 한 몸 공동체죠. 그러니까 내가 문제 없다고 문제 없는 게 아니고 다른 지체가 어려우면 그게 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뭐 기도할 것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내 문제를 가지고도 기도하고 지체들의 문제를 가지고도 기도하고 한국 교회와 이 세계 선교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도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요나의 기도를 볼 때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사방팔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기도하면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 상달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다 막힌 게 아니고 하늘이 열려 있다는 거죠. 6절에 보시면 요나가 얼마나 절망적인가 나오죠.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어요. 땅이 빗장으로 막아버렸어요. 살아날 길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주께서 내 생명을 그 구덩이에서 건져내셨다는 거예요.
또 7절에 보면 내가 주께 되었을 때 기도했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고, 나는 지금 가장 밑에 들어가 있어요. 아주 음부에까지 내려가 있어요. 근데도 거기서 기도한 것이, 바다 깊은 곳에 기도한 것이 주께 도달이 되고 그 성전에 도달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기도의 놀라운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아무리 깊은 곳에 빠져 있어도 또 아무리 사방팔방이 막혀 있어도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거죠. 하늘이 열려 있는 것이고 내가 어디서 어떤 깊은 곳에서 기도해도 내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상달이 되고 응답이 되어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절망 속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믿음의 사람에게는 영원한 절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요나의 상황은 뭐 거의 죽은 것이나 다를 바 없는 상황이죠. 어떻게 그 폭풍우 속에 가장 바다 밑바닥에 떨어진 사람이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서도 요나를 건져내시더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주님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죠. 요나의 사흘 동안의 물고기 뱃속 생활, 다시 토해냄, 부활을 보여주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 있던 요나를 사흘 만에 육지로 토해내게 하신 하나님, 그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십자가 지시고 무덤에 장사되신 주님이 사흘 만에 부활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사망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바닷속에 들어가서 깊은 그 바다 뿌리까지 들어갔다가 물고기 뱃속에도 들어가 있다가 토해져 나온 이것을 볼 때마다 우리는 아, 하나님은 나를 어떤 이 절망 속에서도 죽음에서도 나를 건지신 하나님이구나. 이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영원한 사망에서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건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떤 구덩이에서든지 하나님은 얼마든지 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절망이 없다는 말이 영원한 사망에서 이미 건짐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것들은 영원한 사망에 비하면 그 얕은 구덩이거든요. 어떤 문제를 만나도 성도는 더 이상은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완전한 절망에서 건짐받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어떤 절망을 만나도 이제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나를 건지실 수 있다. 또 내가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 거, 이건 누구도 손대지 못한다. 이 어떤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만나고 문제를 만났을 때도 바로 이 요나를 다시 토해내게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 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구나. 낙심하지 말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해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망의 영원한 권세 가운데 빠져있던 저희들을 다시 살게 하시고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원한 산소망 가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주님의 부활을 바라보게 되고 주님 안에서 믿는 자가 된 나의 부활을 또한 바라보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진 나의 삶의 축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사실을 믿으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만나게 되는 모든 문제들 앞에 절망하지 말고 이미 하나님은 나를 사망에서 건지셨는데 이 문제에서도 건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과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또 이제 다가오는 주일에 우리 청년대학부 수련회가 있고 또 1월 말에 중고등부 수련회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임직식 준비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우리 사명 붙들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